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오늘은 한국 좀비인데요. 화면에 안 들어간다. 잠시만요. 자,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한국 좀비인데요. 자, 이제 우리 갈 거는 학교에서 안 열리는 그 관계자의 출입금지 거기 있거든요. 거기를 빠루로 얻어서 해볼 건데 지금부터 빠루가 있네요. 건물 이것도 챙기고, 아, 학교 가기 전에 그거 가야 됩니다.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네요. 네, 어떻게 집에 이렇게 가구만 있고 먹을 건 진짜 없을까? 냉장고도 안 열리고 말이야. 아니다, 그냥 학교로 먼저 갈까요? 갈게요. 바로 옆에 거기였네. 방을. 쓱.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아이. 에라이! 어? <laughs> 너무하네. 도망쳐. 피했쥬. 아무것도 못하쥬. 물 좀. 아니, 그냥 편의점을 가자. 편의점이 안 보인다. 그냥 가야겠다. <laughs> 너 넉넉하니까 달려. 달리고 있었구나. 별거 없는데. 빠져가겠습니다. 막혔습니다. 가겠습니다. 아, 막힌 게 아니었구나. 아싸. 제가 여기에서 온 이유는 아이템과 무기와 주사기 얻으러 온 건데요. 전투실령을 빠루 하나 더 먹게. 아, 깜짝이야. 뭐야 이건. 가자.
뭐야. 오케이. 너무 되는데 주사기 그거 어디 나오지? 어디 있다. 어디 있다. 오케이. 1초 만에 발견해버리기. 오케이. 오, 뭐야. 겁나 많아. 우와! 이거 다 챙겨야 돼. 야, 안 집어져, 이거. 안 집어. 의문의 주사기인 건 알겠는데 안 집어진다. 아저씨? 안 되겠다. 챙기고 싶은데 못 챙기겠어. 못하겠다. 그냥 가야겠다. 아, 더 이상 가질 수 없구나. 세 개나 챙겼어? 쓸 게 없는데? 그냥 갑시다. 다 챙겼으니. 무기를 안 챙겼네, 그러고 보니까. 무기를 안 챙겼어. 맛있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거 하나만 먹. 이거 챙기고요. 들어갑니다. 못 들어갑니다. 자, 저쪽에 들어가 볼게요. 저기 무기 창고거든요. 조금 많은데 총은 제가 싫어하거든요. 예. 아까 전에 썼지만 <clears throat> 아, 총 창고였네 여기. 없으면은 뭐 총 챙겨가야 되나? 제발 없네. 권총 챙겨갑시다. 톡톡. 아! 권총 챙겼는데. <laughs> 아이, 이래서. 어우, 진짜. 쓸 순 있긴 하지만, 뭐. 꽉 차네, 여기 뭐. 학교나 빨리 갑시다. 벌써 6분이야. 어허. 길 어디지? 여기구나. 가자! 문 닫아. 닦아?
한 거 없는데 벌써 밤이네. AI가 쟤네들 좀 멍청해가지고요. 안 온 애들도 있고, 오는 애들도 있는데 쟤는 안 와요. 눈치가 없어. 가야지. 학교가 군대 옆에 있을 리는 없지. 그래. 아, 지도 없나? 지도? 누가 피리를 부르고 다니나봐. 저 있다. 아니, 무슨 학교가 군대 근처에 있어. 근데 이거 쏴지냐? 한번 봐야지. 호이? 이게 쏴지네. 어우, 욕날 뻔했어. 아, 저기 출구 저긴가? 아닌데? 중요한 거는, 출구를 찾는, 아니, 입구를 찾는 건데, 저기가 입구인가? 그런 것 같은데, 빨리 달려. 들어가는 입구다. 저 사람 좋지 않겠다. 자, 학교로 올라가다 보면은 무슨 잠김문이 있거든요. 아유, 뭐야. 아유, 신도! 와, 신도 아저씨! 우와, 망할. 아, 무슨 학교에 신도가 있어! 내꺼. 아싸, 프라이팬. 빠루 챙겨야 되는데, 그 렌치인지 빠루인지 뭔지 모르는 그거 챙겨야 되는데. 아, 무슨 여기 프라이팬밖에 없네. 뭔 챙겨가야 되는데. 아싸! 생수병 챙기고, 챙기고. 자, 밑으로 갑시다. 아, 아까 진짜 물 안 나오던, 아, 물, <laughs> 마시는 것만 나와. 그렇지. 이런 거 나와야지. 바로만 먹고 바로 갈게요. 빨리, 빨리. 빠루야. 빠루야. 겁나 없네. 먹을 것만 잔뜩 나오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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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오케이. 아, 경찰서에 있나? 아, 마트였네? 아, 이 편의점이었네. 마트에는 따는 게 없다. 피해버리고, 겁나 느리쥬. 못 잡쥬. 아, 누가 들어갔어요. 아, 뭐야. 쿠키 잔뜩 해. 아, 뭐야. 왜 집에 총이 있어. 문 닫아. 빠루, 빠루야. 식칼 말고, 식칼 말고. 빠루야, 빠루야, 빠루가 없어. 너희들 말고 빠루를 보낸다고, 나는. 오케이, 문 닫혀있어. 그렇다는 말은 좀비가 있을. 문이 안 열리네. 너무해. <clears throat> 오케이, 문 열려있다. 그렇다는 말은 다 털렸다는 뜻이죠. 똥손. 자, 여기로 들어가면은, 오케이! 드디어 온네. 어디 있어? 어, 깜짝. 어, 신도인가? 에, 군대니까 옆에 있다는 뜻인데, 아, 누가 때렸어요. 좀비인가? 아, 근데 감염 수치 엄청나네. 아, 망했다. 아저씨 때리지 마세요. 아저씨 때리지 마세요. 자, 빨리빨리 가야 돼요. 빨리빨리 안 가면은 좀비 돼요. 지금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 빨리 가서 그것만 주사기만 맞고 바로 갈게요. 여기까지 따라오나? 안 따라오죠? 빨리빨리. 이렇게 가서 이렇게 다 빨리 제발. 가방 괜찮지? 괜찮은 거 같지? 아, 다 털었어 누가. 아! 실패!